네, 안녕하세요. 홍승수입니다. 오후 여섯 시인데요. 오늘 미팅을 두 개를 진행을 하고 지금 세 번째 미팅하러 충북 음성을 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이 세 군데의 업체 미팅 내용이 다 좀 비슷한데 이 내용이 다른 중소기업 대표님들께도 좀 중요한 내용일 것 같아서 예, 같이 공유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그 미팅한 내용은 뭐냐면 내년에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사업을 영위해 나갈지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었는데요. 오전 열 시는 대표님께서 상세하게 내년에 우리가 좀 하고 싶은 것들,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셔서 지원사업으로 해결하기 위한 방법들, 그리고 내년에 지원사업에 잘 선정되기 위해서 올해 어떤 작업들을 해놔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오후 두 시에 자문사 미팅은 제가 자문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는 마흔 가지 정도의 질문을 가지고 그거에 이제 답변을 달아주시면 답변한 내용을 가지고 제가 이제 하나하나 여쭤보면서 전략을 이제 짜 나가는데요. 이 미팅을 진행하면서 내년에 우리가 매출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 건지, 또는 아이템은 어떻게 좀 세분화해서 가져갈 건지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나누게 됐고요. 세 번째, 지금 충북 음성 미팅 같은 경우도 유튜브를 보고 전화를 주셔서 현재 A라는 업종을 하고 계시는데 내년도에 B 업종으로 전환을 해서 사업을 영위하고 싶은데 우리가 체크해야 될 사항은 뭐고 내년도에 업종 전환을 했을 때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지원 사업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가 있느냐에 대한 질문을 주셔서 통화로는 좀 어려운 내용들이 있어서 이제 방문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세 군데 업체 모두 다 내년도 전략에 관한 내용이었잖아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 내년도 전략을 이제 짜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이나 혹은 이 영상을 보시는 컨설턴트 분들께서는 얼마 남지 않은 이 이 개월 우리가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는가에 대한 고찰을 하기 위해서 체크해야 될 사항 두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재무 비율 체크입니다. 십이월 달 되면은 세무사님께서 가결산 자료를 십이월이나 일월 정도에 내주시는데요. 가결산 자료를 조금 일찍 받으셔서 우리 회사의 재무 비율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사업을 잘 영위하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거는 아무래도 자금 조달일 텐데요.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우리 회사를 평가하고 나서 자금을 지원받는 형태로 가는데, 그 우리 회사를 평가하는 것 중에 제일 번이 재무 비율이에요. 재무제표에 나와 있는 숫자들을 수치화해서 어떤 건 몇 퍼센트, 어떤 건 몇 퍼센트 이렇게 재무 비율을 나타내게 되는데, 그 재무 비율 중에 중요한 게 대표적으로 부채 비율과 차입금 의존도, 이자 보상 배수, 이 세 가지는 놓치시면 안 되는 지표들이에요.
부채 비율은 약 이백 퍼센트 언더를 유지하시는 게 좋은데요. 적어도 삼백 퍼센트 이상은 가지 않게끔 네, 잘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차입금 의존도는 오십 퍼센트 언더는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좋다라고 하는 기업들의 지표는 삼십 퍼센트 언더를 유지하면 좋은데요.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좀 위험해요. 그러니까 회사의 신용등급이나 현금흐름 등급에 영향이 갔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이 차입금 의존도는 오십 퍼센트 언더를 꼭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자 보상 배수 같은 경우는 산업평균 대비 좀 높은 수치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일 년 동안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내가 일 년 동안 낸 이자 대비해서 몇 배인가를 나타내는 게 이자 보상 배수인데요. 일 년 동안 영업이익을 일억을 벌어들였는데 일 년 동안 낸 이자가 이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자 보상 배수는 다섯 배가 되겠죠. 네, 요렇게 이자 보상 배수를 맞춰주셔야 돼요. 부채 비율과 차입금 의존도, 이자 보상 배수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를 체크하는 게 재무 비율을 체크한다 라는 거고요. 이 재무 비율을 체크하는 것이 내년도 전략을 세우는데 제일 번 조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아이템 선정이에요. 현재까지 하고 있던 아이템을 고도화하는 방향을 세울 수도 있을 거고요. 또는 현재까지 있는 아이템을 약간 방향을 틀어서 새로운 아이템을 시장에 내놓는 전략도 필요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년도는 올해보다 더 수출 쪽으로 기조가 갈 거거든요. 제 영상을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도 알면 좋으신 게 내년도에 정부의 예산은 수출 쪽으로 기조가 많이 흘러가고 있어요. 실제로 예산 편성도 많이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가 현재 무역 적자이기 때문에 지금 경제 상황이 좀 안 좋은 상황인 거죠. 이런 것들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수출량이 늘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도 수출 쪽으로 지원을 많이 해줄 거고요. 이러한 기조 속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아이템이 내수시장 전용 아이템이라면 수출의 방향성을 띠고 있는 아이템보다는 그 매력이 좀 떨어질 수는 있겠죠. 정부나 외부에서 보기에. 그래서 현재 우리 아이템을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 아이템이 내수 전용이었다면 수출을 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새롭게 한번 개발을 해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현재 수출을 하고 있는 아이템이라면 고도화를 통해서 수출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전략을 세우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의 전략들이 다방면으로 필요하겠지만 그 와중에서도 꼭 챙겨가야 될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첫 번째가 재무비율 체크하기, 두 번째가 아이템 체크해 보기였어요.
아무쪼록 이천이십삼 년도가 좋은 한 해로 기억되기를 바라고요. 저 또한 이천이십삼 년도가 좋은 한 해로 기억되기를 바라고 이천이십사 년도가 기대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남은 이 개월을 정말 잘 효율적으로 예, 알차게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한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렸으니까요. 이 부분 잘 체크하셔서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도 예, 준비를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